또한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12월 10일 일요일 저녁이죠. 야, 벌써 주말이 이렇게 끝나가고 있는데 이 와중에도 또박이는 이렇게 나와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머티 가지고 왔고요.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셔야죠. 영상 하단 부분에 보면 있으니까 딱 1초만 투자해주세요. 지금 제가 목이 안 좋아서 약간 발음이 셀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조금만 양해해 주시고, 자, 일단 에코프로머티가 금요일 장에서 5일선을 딱 탈환을 해주면서 끝났잖아요. 그리고 장마감 이후 시간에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을 때 에코프로머티 코스피 200 특례 편입 소식이 들려왔었잖아요. 그러면서 시간외에서 6.32% 상승 마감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내일 월요일날 장 열리게 되면 이렇게 갭상승으로 시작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직전 고점 매물대 이 부근에서 시작을 하게 될 텐데, 여기에서 바로 뚫고 이렇게 폭등이 나올지 아니면 이 저항에 밀려서 밀려나갈지, 이거를 우리가 장 초반부터 지켜봐야겠고요. 일단 제 예상으로는 12월 13일 그리고 14일까지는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자, 왜냐하면 저희가 일요일마다 이렇게 몇 시간씩 들여서 수기로 작성해드리고 있는 증시 주요 일정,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번 주에 주요 일정이 뭐가 있냐? 12월 14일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FOMC 금리 결정이 발표가 되고 그 바로 직후에 Fed 의장인 파월 아저씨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기준금리를 조금이라도 더 늦게 인하를 시작한다, 이런 말이 들려오면 에코프로머티 같은 성장주에 한해서 이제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금리가 높은 채로 쭉 유지가 된다면 어떠겠어요? 자금이 위험자산 쪽에서 안전자산 쪽으로 넘어갈 확률이 조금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가장 먼저 차익 실현을 하는 섹터가 성장주 섹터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12월 15일 금요일에 이제 본격적으로 정기 변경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지금 공매도 금지 기간이긴 하지만 시장 조성자에 의해서는 공매도가 가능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지금 현재보다 오히려 매도 압력이 더 커질 수가 있다. 이 두 개가 이제 12월 14일부터 15일까지 몰려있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주가 상승을 노리는 게 바람직하겠지만 그 이후에는 약간 보수적으로 바라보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투자하시던 간에 해당 종목과 관련된 소식 이외에도 뭐 대외적인 이슈라든지 이런 거를 다 미리미리 공부하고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려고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이렇게 많이 들어와 계신 거고요. 8615명 들어와 계세요. 같이 공부하는 공간이라 완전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하도 베껴가는 사람들이 많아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기 아래 번호로 문자 신청 주셔서 링크만 받아가시면 돼요. 여기 8346-2138번 있죠? 숫자 6 적어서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뭐 저희가 일절 먼저 연락드린다든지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그냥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하시고, 저희가 내일도 이제 매일같이 추천주 장전에도 드리고 장중에도 드리고 있거든요. 그런 거 활용하셔서 수익도 극대화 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월요일, 화요일 일정 중에 아주 중요한 일정이 있어요. 이거 주목해 주셔야 됩니다. 윤 대통령이 직접 네덜란드 국빈 자격으로 방문을 합니다.
이게 심심해서 가는 게 아니라요. 12월 11일부터 14일까지 반도체 그리고 방산 부문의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누구도 같이 데려가냐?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그리고 최태원 SK하이닉스 회장, 하이닉스가 아니라 SK 회장이죠. 그리고 그 이외에 반도체 소부장 업체 관계자들까지 출동을 합니다. 이제 네덜란드의 세계 최대 반도체 장비 업체 ASML이 있거든요. 여기에 본사에 동시에 방문을 해서 반도체 관련된 MOU를 체결을 하고 올 거라고 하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제 월요일부터 또 반도체 종목들이 폭등하는 종목들이 무조건 생겨날 겁니다. 이건 무조건이에요. 왜냐? 지난주부터 수급이 엄청나게 몰려갔거든. 근데 여기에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내년에 인공지능 키워드는 뭐라고 적혀 있나요? On-device AI다. 이제 PC PC가 컴퓨터죠? 아유, 목이 아프니까 해롱해롱한 것 같아 지금. 그리고 휴대폰. 이제 더 나아가서 궁극적인 목표는 자율주행 차까지 AI를 도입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려면 어쩔 수 없이 HBM 같은 고대역폭 메모리가 엄청 많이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 AI가 점점 처리해야 될 데이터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전력 소모가 엄청나요. 그래서 이 전력 효율을 조금 더 높여줄 수 있는 저전력 반도체가 엄청나게 필요하게 됩니다. 이런 거를 에코프로머티리얼즈 분석해드리면서 말씀해드릴 수 있는 사람이 저 또박이밖에 없다. 이거를 꼭 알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최근에는 삼성전자가 뭘 했냐? AI 폰이라고 상표까지 등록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여기 관련된 주식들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다 적어드리고 있어요. 이거를 수기로. 칩스앤미디어도 주가 굉장히 좋았죠. 가온칩스, 리노공업, 제주반도체는 금요일날 26% 상승했습니다. 자, 이런 게 대시세라는 거예요. 이거 차트 한번 보세요. 저희가 11월 23일부터 on-device AI 주목하자 이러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왜 이때부터 추천해 드렸냐? 이전 전고점 매물대를 딱 뚫는 순간이었으니까. 이렇게 되면 무조건 대시세가 시작되는 거니까. 그리고 수급을 보시라고. 거래량 엄청나잖아요. 이런 거를 미리미리 알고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제주반도체는 금요일날 시세가 크게 나와줬기 때문에 조정이 조금은 나와줄 수 있어요. 이렇게 음봉을 그렸다가 다시 갈 겁니다. 이런 데서 올라타신 분들 죽이는 무빙이 나올 거예요. 그렇지만 여기 적혀있는 종목 중에서 아직 시세가 분출이 안 된 종목이 무조건 있다는 거. 그거를 언제요? 이제 월요일날 개장하기 전부터 이 종목 무조건 보셔라 하면서 별표 쳐드릴 거야. 그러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겠죠. 오케이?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에코프로머티리얼즈가 실적이 점점 악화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는 3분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번 3분기에는 상장 전에 발표를 했었는데 적자임을 이제 밝혔었죠. 이게 3분기가 끝이 아니라 4분기 그리고 내년 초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 지금 이게 업계에서 바라보고 있는 시각이고요. 근데 그런 와중에 단기간에 급등이 나와서 코스피 200 특례 편입에는 성공을 했지만 편입하고 나서도 주가가 폭등을 계속 이어나갈 거냐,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많은 전문가들은 편입 시에는 주가가 하락한다. 왜냐? 지금 이거는 시장 전체의 트렌드였기 때문에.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최근에 편입되는 종목들은 확정 발표가 난 이후부터는 이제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와줬지만 편입 당일날부터는 쭉 이렇게 내리막을 걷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편입으로 인해서 코스피 200을 추적하는 ETF는 레버리지를 포함해서 얼마예요? 약 18조 원 정도에 달한다. 그리고 ETF를 제외한 인덱스 펀드와 연기금 물량까지 감안을 하면 최대 70조 원까지도 추적 규모를 상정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일반적인 공매도는 편입 이후에 마찬가지로 금지가 이어지지만 시장 조성자에 의한 거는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항상 유의를 하고 있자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그리고 패시브 자금이 엄청 많이 들어올 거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또 물음표가 생깁니다. 왜냐? MSCI 편입도 그렇고 코스피나 코스닥 편입도 그렇고 유통 비율에 따라서 그 해당 기업에 대한 비중을 싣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에코프로머티 유통 비율이 얼마예요? 16.1% 가까이 됩니다. 굉장히 적어요. 품절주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9조 1천억이에요. 그러면 실질적인 지금 유통 비율만큼의 시가총액은 얼마라는 거냐? 1조 4천억이야. 지금 몇 조짜리가 이렇게 폭등을 하면서 올라온 게 아니라 품절주였기 때문에 들어올리기가 쉬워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겁니다. 처음에 공모가 기준으로 보면은 4,800억 정도 주식이 지금 많이 올라서 이렇게 오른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패시브 자금도 이 비율에 따라서 9조 1천억에 대한 비중을 실어주는 게 아니라 1조 4천억 가까이 되는 이 비중을 싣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것만큼 큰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지는 않을 거다. 근데 지금 다른 유튜버들은 막 유언비어를 많이 터뜨리고 있죠. 여러분 이거 패시브 자금 미친 듯이 들어올 겁니다 이러면서 또 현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를 항상 경계를 하시고 조심하셔야겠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12월 13일 그리고 14일까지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으니 이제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쯤에는 차익 실현을 어느 정도 해야 되겠다, 이거를 권유를 드리고 싶고요. 무조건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판단은 어차피 여러분들의 몫이니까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이때는 차익을 어느 정도 해두고 나중에 조정 파동이 나오면 그 아래에서 다시 담아가면 된다. 아시겠죠? 그리고 수급을 살펴봐도 지금 외국인, 기관, 투신, 사모펀드 이렇게 금요일장에서 매수세가 들어와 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선제적인 반영에 따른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거다. 그러고 나서 편입 당일날 이제 차익 실현을 어느 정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분석 그리고 다른 영상들도 다 봐주시면서 앞으로도 함께 해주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두시고요. 이제 다음 주에 어떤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는지 한번 지켜보시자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on-device AI 관련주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지, 그리고 2차 전지면 2차 전지, 그리고 반도체면 반도체, 이건 뭐고 이건 뭔지 정확히 알고 공부해 나가실 분들은 소통방 꼭 들어오세요. 여기 아래 번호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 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DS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8346-2138번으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DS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44%, 74%, 20%, 20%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30%, 44%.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1,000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26%, 47%, 20%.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200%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바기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8346-2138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